안녕하십니까. 강동탑 부동산 이창호 대표입니다. 제 뒤로 보이는 것처럼 고덕동에 신축 다세대 다가구 주택들이 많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투룸 또는 쓰리룸을 기본으로 지어지고 있고요. 전월세 궁금하신 분들 저희 강동탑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조용하던 주택가인 강동구 고덕동 고덕 일, 이동이 지금 많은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주변으로 이마트와 강동경희대병원, 강동아트센터, 평생학습관, 온조체육관 등 어, 편의시설도 좋고요. 교통도 좋은 고덕동 일대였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시듯이 이렇게 신축, 재건축의 바람이 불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투룸 다세대 주택을 하나 말씀드릴 텐데요. 세대마다 다르니까 오늘 영상은 이 집에 대한 구조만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를 열고 나오면 바로 세대와 연결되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 나오자마자 문을 열고 세대 들어가면 지금 이 집은 투룸 다세대 주택입니다. 현재는 어, 임차 전세 한 삼억 칠천 정도, 월세는 이억에 뭐 얼마 반전세 정도로 해서 나와 있는 물건이고요. 거실에 에어컨 하나 들어갈 예정. 그리고 방 크기 보면 작지 않습니다. 인근 어, 이십오 평 아파트 작은 방보다는 확실히 큰 것 같아요. 거실 크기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안방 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 방을 뭐 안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까 쪽 방을 안방으로 쓰셔도 되겠습니다. 네, 세탁기와 건조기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보일러실까지 함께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은 보시면 별로 크지, 아, 화장실 먼저 볼게요. 화장실 보시면 네, 샤워 시설 할 수 있는 공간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엌 쪽 공간, 네, 인덕션 들어올 예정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어컨 하나 빌트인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 말고도 투룸, 쓰리룸, 전월세 또는 매매 물건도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아, 강동구 고덕동에 전월세 매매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나 저희 강동탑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고요. 또 매수할 토지나 주택가 궁금하신 분들도 저희 강동탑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강동탑 부동산 이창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